소자, 내자, 가자,
왜? 왜? 자, 갑니다.
공자, 오자, 신자, 양비자, 양비자, 민자.
1랑 문학, 1랑 문해 갑니다. 자, 이제 문단 재배치인데 이게 되게 어려워요. 문단을 재배치하려면 문단이 뭐죠? 이렇게 생긴 거 문단이잖아요.
왜요?
1문단, 2문단에서 이거 들여쓰기 해야 되는 거니까 이렇게 되는 거잖아요. 이렇게 문장이 이렇게 있고 이런 문단을 재배치하려면 먼저 뭐 해야 돼요? 이런 문단을 이해해야 되고 문단의 핵심 파악, 요지 파악을 한 후에 순서를 재바꿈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대단히 어려운 게 뭐냐면 확실히 이해하지 않으면 문단 재배치를 틀리는 거죠. 우리는 항상 이해력을 올리는 거니까. 자, 글을 읽는 과정에서 문단의 순서가 뒤죽박죽인 경우를 상상해보자. 독서를 할 때는 제시된 글의 순서대로 차근차근 의미를 파악하면 그 의미를 파악하기 쉬우나 그렇지 어려움 발생한다. 그래서 문단의 순서를 재배치하는 활동이 필요한 겁니다.
와.
그래서 뭐 여러 가지 힌트가 있는데 뭐 접속어라든 접속어 종류가 뭐가 있죠? 그러나, 하지만, 그러므로, 따라서, 또한 이런 것들.
그러나, 하지만, 그러므로, 따라서, 어쨌든,
그리고 또는 지시어가 뭐 있죠? 지시어가 뭐뭐가 있는 거지 얘들아?
첫째,
이것은, 그것은, 저것은이 지시어.
이것이,
그렇죠? 그래서 이런 것들 때문에 얘들아 어떻게 하면 뒤죽박죽된 문단을 바르게 재배열할 수 있을까?
이것들은, 이놈들이, 이놈들이. 어려워요.
자, 지금 한번 읽어보고 얘들아 이거 읽어보고 일단 이해를 해보세요.
네? 네?
1문단만 이해해보자. 시작.
잠깐만, 이번 명제 또 어렵겠다.
빨리 이해해보세요.
아, 명제, 아, 짜증나.
기능론은 사회
사회 이유로 모든 것을 다 수행해야 되는 것을 다 다진다는 이론으로 샬라샬라 저정 샬라샬라 샬라 저정 샬라 기능론 잘라 샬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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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빈곤 피곤.
자, 이해했나요? 기능론이 뭐라고요?
못 읽었는데.
기능론이
사회 모든 구성원과 제자리를
사회 모든 제자리를 가지고
각자 역할을 기능적으로 잘 수행해야 되는 거고, 빈곤에 대한, 가난에 대한 1차적인 원인을 누구한테 찾는다고요? 개인. 왜 개인이죠? 얘들아 여기서 머지 외지 해야 되는 거 알지? 머지가 뭐예요? 어휘력, 외지는 왜 기능론이라고 이름 붙였을까? 왜 각자 역할을 수행하는 게 기본 전제일까? 기능을 다 해야 되니까 각자가 하나하나의 기능으로서. 그럼 빈곤에 대한 1차적인 원인을 왜 개인을 찾았을까? 개인이 기능적으로 잘 못해서 빈곤가 가난해진 거지.
그래서 열심히 노력하면 걔네들 어떻게 된다라는 거야? 개인적으로는 돈 많이 번 사람, 성공한 사람들 본받아서 노력하고, 아니, 나라가 그런 걸 장려해야 된다. 그런데 얘가 지금 처음 도입 부분으로 어울려 안 어울려?
안 어울려.
안 어울리면 다른 것들 좀 읽고 이걸 재배치해야 되는 거예요.
와, 어렵다.
알겠죠? 이런 문제가 나온다는 뜻인 거예요. 자, 하는 방법 시작. 뭐에 접속하라?
접속어.
뭐에 주목하라?
접속어.
접속어에 주목하라. 자, 이거 외웁니다. 시작. 자, 따라와. 순접.
순접.
무슨 순조롭게 이어지는 거. 자, 순접에 관련된 접속어 뭡니까?
그리고 그래서 순접.
그리고 그래서는 뭐 한 거라고 이거는? 순접 접속어. 역접은 뭐죠?
역접. 그러나지만.
역접은 반대인 거죠? 반대 문단인 거지. 그러니까 그러나 하지만 뭐라고 한다고 이거를? 역접 접속어. 대등 병렬은 뭡니까? 또 혹은 이런 것들 뭐라고요? 대등 접.
대등 병렬.
전환이 뭡니까? 전환은 한편 그런데는 뭐와에 관련된 접속어? 전환하는 접속어. 첨가는요? 또한 게다가 이건 뭐에 관련된 거라고요?
또한 게다가 첨가.
첨가. 인과가 뭐죠? 인과가 원인과 결과.
인과.
줄여서 뭐라는 거예요?
원과.
인과. 시작. 인과. 인과가 뭐라고요?
원인 결과.
과 결과와 관련된 접속어는 뭐예요?
따라서.
따라서, 그러므로. 맞나요? 그러면 따라서 앞에는 원인이겠어, 결과겠어?
원인.
원인. 따라서 뒤에는? 그렇죠. 잘하네요. 예시가 뭐죠? 예컨대 예를 들어는 뭐에 관련된 거예요? 예시.
아, 선생님 그런데 역접이랑 전환이랑 거의 비슷한 거 아닌가요?
역접은요, 180도 달라지는 게 역접이고요. 전환은 한 60도 정도 방향을 튼 건 전환이에요. 역접은 그래서 완전 반대 대형, 반대나 일치되지 않는 게 역접이고요. 전환은 내용을 반대는 아니지만 다른 방향을 얘기해 볼게 이거지 반대 방향을 얘기해 볼게가 아닌 거예요. 응? 그러니까 뭐냐면 나는 오늘 짜장면을 먹을래. 그러나 너는
짬뽕을 먹을 수 있어.
빵을 먹어라. 뭐 이렇게 얘기하는 거. 나는 짜장면 먹을 건데 그런데 너는 짬뽕 먹을래? 비슷한 종류는 약간 방향만 전하는 거고, 난 짜장면 먹을 건데 넌 굶을래?
난 짜장면 먹을 건데 짬뽕.
그러나 난 굶을 거야. 뭐 이렇게 완전 반대되는 건 그러나, 약간 바뀌는 건 전환 그런데, 그러나와 그런데.
한편 나는
자, 그 다음 접속 그 다음에 또 뭐에 주목해야 돼요?
지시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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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시어의 종류 뭐가 있죠?
이, 그, 저 쓰세요.
이거죠.
이것은, 저것은, 그것은, 지시어, 이, 그, 저.
이것은 그것은 저것은
적었니, 재우?
이것들은 저것들은
그렇죠.
그것들.
그것들은.
그 다음 내용 연결 표현에 주목하라.
이것들은 요약, 도입, 개관, 전환, 강조, 보충, 부연, 인증, 확정, 개관. 왜 이렇게 많아?
맞죠?
앞에 내용을 정확하는 건 요약. 자, 이런 거죠. 지금까지. 이거 요약인 거죠. 그러면 요약이면 얘는 문단이 앞으로 가야 돼, 문단이 뒤로 가야 돼?
뒤로요.
뒤로 가야 된다는 뜻인 거예요. 이런 게 있으면. 도입은요. 노동시 유연성에 대해서 이야기하고자 한다는 건 문단에서 어디로 가야 돼요? 이거는 앞으로 가야 되겠죠. 개관은 그래서 성매매 특별은 무엇인지 그리고 그 효과 부작용을 설명하도록 하겠다는 주로 앞으로 보내야 돼, 뒤로 보내야 될까요? 또 앞으로 가겠죠. 다음으로 조기 유학을 왜 떠난 줄은 그거고, 강조하고 싶은 것은 이런 걸 보고 이거 뭐란 거니? 힌트를 가져서 문단을 뭐한다?
이해한다.
재배치한다. 문단을 재배치하려면 먼저 뭐 해야 된다? 이해가 선행이 돼야 된다. 이런 뜻인 거예요. 됐나요? 그 다음 서론과 결론을 먼저 찾는다. 뭐라고요?
서론과 결론.
뭐, 얘들아, 우리 문단 재배치가 그 진급 테스트 나오잖니 그때. 진급 때 우리 문단 재배치에서 가나다라마 해가지고 그거 어렵다고 했었잖아.
네.
그죠? 그걸 하는 이제 방법을 배우는 거예요.
아, 이거 맞다. 어려워.
어렵다고 했었죠. 이렇게 생긴 거. 자, 얘는 뭐 하는 거죠? 얘는 1이 뭐야 이거 1이.
뒷받침 문장?
이게 얘는 대등한 건데 2 가고 이렇게 간 다음에 그 다음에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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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는 거지 이게 지금.
아닌 것 같은데.
아닌 것 같은데.
2에서 1과 4로 나뉘는
2에서 1과 4, 5로, 4, 1과 4로 나누고 4에서 5가 되고 1과 5에서
그럼 자, 한다. 먼저 서론에 해당하는 거 어떻게 한다고? 자, 쓴다. 서론 먼저 쓰고 그 다음 뭘 찾는다고요? 결론 찾는다. 1번. 서론과 결론을 찾고 결론에 해당하는 마지막 문장 3이다. 2에서는 글 전체에 기능론과 갈등론에 대한 논의 배경을 빈곤을 통해 이끌어냈으므로 서론을 알 수 있고, 3에서는 서론에 언급한 빈곤에 대한 다시 언급하면서 해결론에서 그러니까 결론이 알 수 있고, 그 다음에 예문에 제시된 문단을 순서 재배열하면 2, 1, 4, 5, 3이 간다라는 거야. 이렇게 이 순서로 가는 거야. 이렇게. 그러니까 서론과 결론하고 그 다음에 1, 4, 5가 그 안에 들어가는 거지. 재배치한 거지. 2, 1, 4, 5, 3 이렇게 간다라는 거죠. 아까 기능론 읽으면, 자, 이제 1번부터 가볼게요. 이제 우리가 문단의 순서를 재배열하시오 이렇게 됐는데,
왜 이렇게 길어요?
안 돼.
아니.
문단 재배치는 또 뭐야? 아,
문제 판단은 쉽겠다.
왜?
다섯 문제밖에 없어요.
아, 아니, 아니.
우와! 문제력 5문제인데?
아니, 세트 1.
자, 먼저 지금부터 얘들아 먼저 해보세요. 그냥 오늘 틀려도 되니까 열심히 읽고 여기다가 번호 적는 거죠?
선생님, 1번만 풀어주세요.
명지 판단 오늘 이번에 어렵겠다.
선생님, 1번만 풀어주시면 안 돼요?
근데 너희가 한번 해보세요. 왜냐하면 이거 시간 너무 오래 걸려.
아니, 어떻게 하는 건지.
어떻게 하라는 건지.
모르겠어요.
어떻게 하는지 모르겠어요. 한번 선생님.
한번 읽어봐. 먼저 읽어봐. 그러면
아니, 이거.
문단 재배치
먼저 읽어보자.
아니, 선생님, 주전도는 어떻게 하라는 건지 알겠는데 문단 재배치는 어떻게 하는 건데?
번호 적으라는 거예요. 번호를.
아,
1, 2, 3, 4, 5인데 이게 지금 순서대로 된 게 아니니까 3, 2, 1, 2, 3 이렇게 적으란 뜻인 거예요. 먼저 해보세요. 틀려도 되니까 먼저 해보세요.
2, 4, 5 아니에요?
13.
자, 최근 컴퓨터로 하여금 3차원 인지, 그러니까 먼저는 이해해야 되는 거야.
3, 2, 1, 5.
그래서 3차원적으로 인지하기 위해서 상호작용하는 다양한 방법. 그 3차원으로 하지요. TV 몸짓에서 아바타를 조종하는 것이 3차원 공간 좌표는 얼마나 멀리지? 이를 깊이 정보라고 한다니까 얘는 어디 있는 것 같아? 약간 앞인 것 같아? 뒤 같아?
D.
우리 그래서 뭘로 찾는 거지 얘들아? 서론과 결론 먼저 찾기로 했지요. 그러니까 서론 맨 앞인 거니까 1번은 요 1문단은 약간 1번일 가능성이 높지요.
네.
물론 얘보다 위에 있을 수 있겠지만 뭔가가. 자, 그 다음 그래서인데, 그래서가 이거 다음으로 연결되면 그래서지만 이거 왠지 연결되지 않을 것 같지 이렇게.
네. 네. 네, 3번, 그 다음에
최근에는 그럼 여기서 능동적 깊이 센서만 TOF 카메라를 통해서 깊이 정보하는 방법, 직접 획득하는 방법. TOF 카메라는 LED 적외선 빛을 발생하고 그 신호가 물체 반사해서 시간차에서 거리 측정하고 1초에 수십 번 빛 반사 수행을 반복하면서 정보를 출력한대요. 근데 얘는 몇 번일까 모르겠죠. 어디가 이게, 근데 얘는 서론은 아니죠.
네.
결론도 아니겠죠.
네.
눈치채야 되는 거예요. 이거 약간 서론도 아니고 결론도 아닌 것 같아요. 아직은 중간인 것 같아요. 그 다음 깊이 정보를 획득하는 방법으로 얘는 뭐랑 연결돼요 지금?
1번이요.
그죠? 이렇게 되겠죠 이렇게. 그러면 얘는 1 다음에 뭐가 같아요 이제?
1, 3, 2, 4, 5. 3, 그 다음에 2, 4, 5.
3 같지요? 자, 깊이 정보 획득한 방법은 뭐죠? 수동적. 우선 수동적 깊이 센서 방식이 있다. 우선은 수동적이라는 거죠. 어? 그러면 수동의 방법은 뭐예요? 반대는? 수동의 반대말.
능동적.
능동인데 아까 능동 나왔죠? 그러면 얘 다음에 뭔 것 같아요 그러면?
2.
얘일 수도 있고 아니면 얘 밑에 또 있을 수가 있겠죠.
그러면 이제 2는 어쨌든 순서가 여기 D겠죠, 이렇게. 맞니? 그러면 수동적 깊이 센서는 양쪽 눈에 보이는 다른 시각 정보를 결합해서 두 대 카메라 해가지고 2차원과 깊이 정보를 추출하는 것이야. 우리 근데 왜 읽고 있는 거지, 얘들아, 이거?
이해하려고.
3차원. 3차원을 어떻게 하는지 방법을 얘기하는 거예요. 첫 번째 뭐 한다? 깊이 정보를 알아야 돼요. 얼마나 깊이 있는지, 멀리 있는지. 그런데 수동적으로 먼저 하는 방법은 뭐다? 두 눈으로 한다라는 거예요. 2차원 영상. 동시 처리함으로 시간 많이 걸리고 보이지 않는 부분은 정확한 깊이 정보를 알 수가 없어. 강조는 제약 조건 따른대요. 평산. 그러니까 두 카메라가 같은 평산 있어야 되는 거. 왜죠? 똑같은 거죠. 뭘 어떤 걸 볼 거니까요. 이렇게. 그래서 깊이를 봐야 돼요. 왜 깊이를 봐야 되죠? 우리는 3차원 영상 얻을 거니까요. 그래서 첫 번째 뭘로 한 거예요? 수동으로 한 거예요. 그죠? 그리고 나서 뭔 것 같아요, 이제. 자, 봐라. 제약 조건도 따른다. 그래서 최근에는 일로 가지 않았을까? 그래서 최근에 뭐가 있는 거예요? 능동이 있다 이렇게 가는 거죠. 수동이 있는데. 연결되죠?
네.
그러면 다시 또 얘를 읽어야 되지. 출력한다. 그럼 이제 TOF가 나왔지만 TOF도 뭐 하라는 거예요, 이게 지금? 그러면 얘들아, 요 1, 3, 2지요. 이 다음이 4겠니, 5겠니만 판단해봐.
4, 4 먼저 올 것 같아.
4것 같아, 5것 같아. 1 한 다음에 얘기해. 그러면 깊이 정보를 TOF 카메라에서 출력한다.
5.
카메라는 카메라 설명하는 거죠. 이거 두 개 센서다 이렇게 하는 거죠.
5가 먼저 올 것 같아.
5가 원리죠.
네. 아, 1,
5 다음에 뭐예요? 마지막에는 그럼 이 4는 뭐예요?
4, 4.
4는 결론이죠. 적외선을 사용하기 때문에 대응상이 어렵고 하지만 실시간 빠르고 정확하기 때문에 응용되고 있다. 이게 왜 마지막이죠? 아까 그 수동적도 마지막에는 뭐에 나왔어요? 제약이 나왔죠. 그럼 능동도 뭐가 나온 거예요? 마지막에는 제약이 나왔죠.
제약.
그럼 얘가 어디겠어요?
네.
맨 마지막이겠죠.
네.
5 다음에 그 뭐예요?
4.
4. 얘는 뭐야? 그러니까 결론이니까 이렇게. 얘는 능동의 원리가 나오고 얘는 능동의 제약이 나온 거죠. 그러니까 능동 설명이 더 많고 얘는 수동이고 얘는 서론이고. 이렇게 재배치를 이해하면서 어디가 더 위에 있고 아래에 있는가를 알아내는 능력의 훈련이 이거고, 여기 뭐겠어요? 여기는
1, 1, 3, 2, 5, 4,
1, 여기는 3, 2, 4, 5야, 5, 4야?
5, 4,
5, 4인데 이건 또 구조도는 왜 한 거지? 이거는? 이건 뭐야? 이거는 1, 3, 2, 5, 4 이렇게 쓰라는 거예요.
1, 3, 2, 5, 4.
그럼 왜 이거죠? 얘는 뭐였으니까 이거는 수동이었고 여기는
수동. 자동.
능동.
능동에 쭉 내려가는 부분이었죠. 이렇게. 이거는 서론. 얘네들은 뭐야? 대등. 수동은 더 이상 얘기 없죠. 능동만이죠. 이렇게 이 구조도도 그리고 문단 재배치도 하는 능력인 거예요. 그래서 이건 이해가 되고 나서 어떤 게 같은 위치냐, 위에 할아버지냐, 아버지 관계냐, 아들 관계냐, 누구 편에 있느냐 또 알아내는 어려운 거라서 오늘은 내용 이해는 안 하고 그냥 열심히 읽고 재배치 틀려도 됩니다. 이거 진짜 어려운 거니까. 30분 남았으니까.
그런데 그래서 이번 구조도 보면요. 이번 구조도 보면요. 사람이
자, 시작. 자, 얘들아 틀려도 되니까 모르겠으면 질문하세요. 갖고 나오면서 답 맞춰가면서 할 테니까. 자, 민서도 열심히 해보기 바란다 하고 답을 달라고 하면 그 답을 선생님이 사진 찍어서 보낼게요.
그래, 민서야.
민서도 답을 달라고 톡방 엄마한테 해서 톡을 주시면 이거 서바이벌 열심히 하고 그 다음에 답은 또 들 테니까 꼭 요청하세요. 되게 어렵지만 오늘은 뭐 다 맞는다는 전제보다는 아 구조도 이거 우리가 제일 난이도가 높았던 진급 테스트에서 이거 진짜 어렵고 너희 가서 아버지한테 해보라고 그래. 진짜 어려울 거예요. 이해도 안 되는데 어디가 먼저야? 말하지만 우리는 서론과 본론, 접속어, 지시어, 그리고 담화 표지들 눈치 좀 채고 누가 더 앞일까 뒤일까를 고민하는 그런 재배치에 대한 능력.
우리 엄마 이거 쉽다고 하던데?
쉽대요?
네.
와우, 답을 맞춰봐 한번 엄마한테.
한번 봤는데 쉽대요.
그럼 쉬우면 더더 해야 되고. 자, 1번, 2번 했니?
우리 아버지가 좀 똑똑하셔야 되는 창조적 빙고.
1세트까지 하고 오세요. 1세트까지만 하고 오세요.
우리 아버지가 좀 똑똑하다는 거야. 창조 빙고.
오케이, 다 했다.
아니 창조 도시. 알아요, 창조 도시.
나가요?
응? 벌써 했어? 나 지금 3번 하고 있는데?
아니?
아니 어떻게 다 할 수가 있어? 말이 돼?
이렇게 어려워, 이거 어렵다고 했으니까는. 근데 세트 2는 오늘 서바이벌 세트 2까지 하면 1시까지 가야 되니까 12시 반에 가야 되니까 가는 대신에 세트 2는 집에서 해오는 겁니다. 다음 주에 민서도 세트 2는 와서 정답 맞추고 시작할 거예요.
네. 네.
오케이, 오늘 세트 1까지만 볼게요.
네.
자, 어떻게 하냐면 우리 이거 어떻게 한다고 했죠? 이거 원래 서론과 본론을 먼저 찾는데 하려면 얘들아 이 문단을 요약할 줄 알아야 돼요. 뭐 한다고요? 자, 한번 해보세요.
요약.
시작.
창도시는 위험이 수반하게 된다. 산출물들은 소비자의 수요 가치평가를 예측하기 어렵다. 자, 왜 어렵죠? 창조산 산출물들은 수요와 가치평가를 창조기 때문에 그래요. 창조산업이 뭐죠? 웹툰, 뭐 그림, 이런 창조적인 산업의 산출물은 수요와 가치평가 예측하기 어려운 거. 왜? 창조산업이라서. 일반 그냥 지우개 산업이면 할 수 있겠는데, 옥수수면 알겠는데 창조산업은 도대체 이게 얼마나 좋아할지 모른다는 뜻인 거예요. 여기에 외지를 던지고 답을 찾아야 되는 거 이렇게 하고 있니?
창조 산업이 뭐예요?
뭐라고?
창조 산업의
창조가 뭐겠어요?
만들어내는
새롭게 만드는 사업들, 산업들. 창조적인 산업 뭐 있어요? 뭐 카카오톡 이런 것들 얘기하는 거예요.
아.
이것들은 도대체 사람들이 얼마나 많이 쓸까를 모른다라는 거죠. 또한 창조계층의 창의력은 표준화되기 어렵고 노동은 대체하기 쉽지 않죠. 이해됩니까? 왜죠? 창조니까 그런 거예요. 그 창조를 네이버나 카카오톡 인력들은 되게 많이 필요하대요. 창조 인력이라서. 따라서 창조도시를 만들기 위해서는 고유 도시구의 특성을 면밀히 고찰하여 창조산업, 창조계층, 창조환경 역동성을 최대화할 수 있는 조건이 무엇인지 밝혀낼 필요가 있다. 됐죠? 자, 그럼 여기서 나온 요약을 한번 적어보세요. 뭐가 제일 중요한 건 이거는? 창조도시 구축에 따른 필요한 요소죠. 요소, 조건이 뭐였다고요? 창조, 산업, 계층, 역동성 등을 고려해야 된다는, 창조도시를 구축하려면 필요한 어떤 걸 고려해야 되는 것인가가 핵심이지요. 뭐라고요 이게?
핵심.
문단 핵심이지요. 얘들아, 문단 핵심을 왜 뽑아야 되는 거지 지금? 문단 핵심이 나온 다음에 뭐 할 거니까? 재, 배, 치 할 거니까. 자, 그럼 또 가볼게요. 요거 문단 핵심 가볼게요. 최근 들어 도시의 경쟁 향상을 위해서 새로운 전략의 하나로 창조도시에 대한 논의가 활발하게 진행되고 있다. 그러니까 왠지 서론이 뭔 것 같아요. 이건 지금.
2번.
얘부터 시작할 것 같지요. 창조도시를 왜? 소개했으니까. 그리고 창조도시는 창조 인재들의 창의성을 발휘할 수 있는 환경을 갖춘 도시이다. 아, 이 개념 정의를 내렸죠. 즉, 인재를 위한 문화 및 거주 환경 창조성 풍부하고 도시인 것이다. 아, 그럼 요걸 요약하면 뭘까요? 창조 도시의 개념이겠지요. 그게 뭐라고요? 창의성이 있고 환경이 있고 이런 거란 뜻인 거죠. 그럼 얘가 먼저 서론이 될 가능성이 높겠지요. 그러면 이 다음에 1일까 아닐까?
아니에요.
그러니까 너희가 재배치하기 전에 뭐부터 해야 되는 거죠? 옆에다가 뭐 한다고요? 시작. 문단 요약.
문단 요약.
별표하세요. 빨간색. 자, 앞으로 우리가 뭐 할 때 문단 요약, 문단 요약, 문단 요약.
어? 이걸 먼저 하고, 그러니까 다음 주 숙제도 얘들아, 이 문단 요약은 다 따라해보세요. 시작. 문단 요약.
문단
이건 나중에 비문학 독해할 때 되게 되게 중요한 훈련의 방식이라서 문단을 요약하는 훈련을 해오셔야 돼요. 그리고 재배치. 그럼 문단을 요약하려면 뭐가 돼야 되게요? 먼저 여기가 이해가 됐었어야 되는 거예요. 그럼 또 이거 해볼게요. 그러니까 오늘 여기까지만 하고 뒤에 4, 5번이랑 뒤에 거는 다음 주 숙제 꼭 해야 됩니다. 그러면 근데
그럼 오늘 판단이랑 이거까지 다 하는 거예요?
오늘 못했으니까. 자, 그런데 봐봐. 지금 근데 그냥 한 게 아니라 문단 요약 여기 이걸 써오는 거란다 얘들아. 여기 빈칸 많죠? 자, 그 다음 여기 해보자. 그럼 너희가 이제 3번 문단 요약 해보세요. 시작. 여기 핵심 뭘까요? 이거는 왠지 창조, 계층, 중시, 관점의 핵심이죠. 뭐를 만들려면? 창조 도시를 만드는데, 그러면 얘는 뭐겠어요? 여기 있죠? 여기 있죠? 근데 예전에 뭐가 있니? 얘 있죠? 그러면 얘 다음에 얘 거 같아요? 얘 다음에 얘 다음에 얘인 거 같아요? 얘 다음에 얘 다음에 이거 다음에 이거겠죠. 그러니까 얘는 지금 이 3번은 어디로 붙어야 돼?
맨 위에?
아, 2번이 서론이니까. 그러면 자, 창조 도시의 주된 동력을 창조 산업을 볼 것인가 창조 계층을 볼 것인가 견해가 없, 창조 산업을 중시하는 관점에서는, 그러니까 얘가 뭐야? 이 다음에 4겠죠. 왜? 얘는 준 게 뭐니까? 창조 산업을 중시하는 관점, 이게 되겠죠. 그런데 창조 산업인지 창조 계층인지는 헷갈린다 했으니까 얘가 먼저겠지요. 그러면 창조 산업이면 2, 4 다음에 뭐겠어요 이제? 3이죠. 3. 얘는 창조 계층 중시니까. 그리고 5번일까요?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이
1번이요.
1번일까요?
1번이요.
결론은 뭐예요? 결론은?
5번.
5번이요.
결론은 1번인 것 같아? 5번인 것 같아?
5번이요.
1번.
5번인 것 같아?
네.
아닌데?
네? 1번이에요?
이거 1번 아니면 5번 같아.
이게 위아래를 자주 봐야 되는 게 뭐냐면, 봐라. 아까 창조 산업 얘기했지. 창조 계층이지. 이제 뭐 나와야 돼?
청정경.
그러면 1번이 창조 환경이야? 5번이 창조 환경이야?
5번.
그러면 어디가 더 마지막, 이제 마지막이야?
1.
1이 마지막이죠. 그러면 이제 뭐겠어요, 여기는? 5, 1 이렇게 되겠죠, 순서가. 할 때 요약을 해야 돼, 안 해야 돼?
해야 해요.
문단 요약도 해야 돼. 뭐라고요? 요약을 선생 숙제가 아니라 문단을 요약할 줄 알아야 재배치가 돼요.
선생님. 선생님, 그런데 이거 명제는 이거 문제를 풀어야 되니까 순서대로 나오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그러니까 이거 명제 답이 다 나오는데.
그렇죠. 아, 그 답을 보지 말고.
아,
양심적인.
깨달음을 얻었다.
이해됐나? 이렇게 눈치채는 거예요, 이렇게. 그러면 그 다음에 나오는 이 구조는 어떻게 돼요? 여기 뭐예요, 여기는?
2,
2,
4,
4,
3. 그 옆 오른쪽 3.
3,
5, 1.
5,
우와. 1.
1. 이렇게 되겠죠.
안녕히 계세요.
4와 3이 왜 대등이지, 이게?
왜 대등이지? 왜 대등이지? 아, 그렇네. 대등하네.
얘는 창조 환경인데 창조상과 유인하는 창조 환경이 먼저 있어야 된다는 거니까 이 둘을 보고 이렇게 해서 5가 되는 거지, 이렇게 그냥. 그 다음에 1 결론. 자, 어떻게 하는지 알겠나요?
네.
그러면 이걸 우리가 문단을 재배치하려면 첫 번째 뭐 어떤 능력이 필요해요?
요약.
이해하는 능력이 필요한 거죠. 이해는 어떻게 하는 거죠? 머지, 외지로.
네.
이해한다면 뭐 해야 돼요?
요약.
문단을 요약해야 되겠죠. 문단을 요약한다면 어떻게 해야 돼요? 문단을 재배치하는 이런 훈련이고, 민서도 다음 주에 다 해오고 이거 훈련해야 돼요.
재배치.
이 훈련이 곧 문장 이해력 향상 훈련이기 때문에, 그죠? 이거를 우리 처음이니까 원래 서바이벌 다 끝내고 보내는데, 그죠?
선생님은요?
이렇게 좀 어려운 것들은 하도 그렇다고 안 했다고 그 다음 거 안 해오면 안 되니까 집에서 여기까지 좀 더 해오고 다음 주에 답을 맞춰줄게요. 다요.
세트 2 있잖아요. 세트 2 구조도까지 그려야 되는데, 그죠?
그죠?
구조도도 그려야 돼.
알바네.
똑같은 거 아니야 이건?
아니에요. 구조도 그려야 돼요.
구조도 저기 나와 있다.
아,
구조도까지 다 그려야 돼.
이거 세트 2잖아. 맞아요. 구조도 다 그려야 돼요.
일단
세트 2 1번에 이렇게 한 다음에 뒤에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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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틀려도 되니까 다음 주에 여기까지 해옵니다. 민서도. 자, 오늘 수업 여기까지 마칠게요.
안녕히 계세요.